김포 대명항 수산시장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이야, 김포 대명항 일요일 아침입니다. 수산시장 입구에 농산물이 많이 나와 있네요. 오늘 일요일이고 지금 금어기가 풀렸어요. 그래서 아, 꽃게철입니다. 시세를 만나보겠습니다. 이야, 아, 일 킬로그램 오천 원, 쌍만 원, 국내산 갑오징어 일 킬로그램 이만 원, 꼴뚜기 만 원, 병어 이 킬로그램 사만 원에 참복 일 킬로그램 이만 원. 꽃게가 돌아왔네. 꽃게.
사장님 꽃게 만 오천 원.
꽃,
만 오천 원, 만 원. 살 많아요, 사장님.
꽃게 어제부터 나왔어요?
네.
어.
만약에 열어갖고 살 없으면 돈 안 받아.
어?
까서 살 없으면 돈 안 받을 테니까 걱정 마시고 와보셔. 응? 뭐 하실 건데요?
돌아보겠습니다. 꽃게가 한참 지금 철입니다. 그래서 지금 꽃게가 엄청 돌아왔네. 돌게, 꽃게, 꽃게. 여기도 꽃게, 왕수산 꽃게. 여기도 꽃게네.
사장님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가격 어디고 다 똑같아요.
만 원, 만 원, 만 오천 원, 일 킬로그램에
저울이나 잘 드릴게요. 양이 많은 집이라 저울 넉넉하게 드려요.
수기로네.
응, 우리 가게도 이 안에 세 개예요.
수길이야.
사장님 꽃게 하세요.
내가 수길이라고.
왕새우도 있어요.
내가, 내가 수길이야.
어머,
<laughs> 내가 수길이라니까?
어머 유튜버셔. 어머, 못 살아.
내가 여기 명함 몇, 몇 번 주고 왔는데.
아이고. <laughs> 왜 여기서 사셔야 되고.
방송 왔지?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들어봐요, 한번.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근데 가을게는요, 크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어. 그럼 뭐, 뭘 봐야 돼요?
요런, 요런 중간 사이즈나 작은 사이즈가 얘네보다 살이 더 야무져요. 초창기에는.
진짜 어제부터 나온 거지, 이게. 금어기 풀려서.
금어기 이제 이틀 됐어요, 풀린 지.
그러니까.
응.
맞아. 그래서, 어.
요런 게 살이 차려면 추석은 지나야 돼요. 그래야 살이 올라요.
아, 그렇구나.
지금은 얘네들이 살이 아주 딱 져요.
초기네, 지금.
응, 완전 초기.
그럼 초기에는 뭐 맛이,
초기에는 지금 요 사이즈가 제일 좋아요.
그 작은 사이즈?
네, 제가 어제 요거랑 요거 삶아 먹어봤는데 요거랑 요게 살이 제일 좋았거든요.
어. 어. 그렇다고 합니다.
무조건 돈만 많이 벌려고 하면 비싼 게 좋아요 하겠지만은 안 그래요. 우리가 하루 이틀 장사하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역시 수기로입니다.
언니 키로에 만 원씩. 우리 아버지가 바다 나가 잡아오는 거예요. 우리 배가 아홉 척이에요.
그러니까
언니. 가게가 세 개.
배가 아홉 척이래.
응, 배가 아홉 척이에요.
<laughs>
가게가 세 개요, 이 안에.
어이구야. 어디 어디야?
이렇게 양 많은 집에서 사셔야 덤을 더 드려.
만져봐도 돼?
양 없는 집들은 덤도 못 줘, 언니야. 저울이나 속이고. 단단하잖아.
단단하네.
단단하잖아. 이게 살이 많다는 증거예요.
수기로, 수기로 배가 아홉 대 아홉 척입니다.
배가 아홉 척이에요. 삼 킬로그램 드릴 거니?
언니 내가 두 마리, 세 마리 더 드릴게. 걱정 말아요.
키로에 몇 마리나 올라가?
필요해요. 이런 거는 여섯 마리 정도요.
어, 여섯 마리 정도가 올라갑니다. 대명항 직판장입니다. 수기로는 배가 아홉 척.
어? 지금 방송 중이신 거예요?
어, 당연하지, 지금.
어, 몰랐네.
자랑을 힘껏 하세요.
언니야, 네. 저울 한 번만 보세요, 저울.
저울 보세요. 몇 킬로야, 저거?
언니 저울 봐. 내 두 마리 더 준다고 약속했죠? 요렇게.
몇 킬로?
사 킬로그램 다 돼가요.
삼 킬로그램 칠백이네.
언니 요거 아이스박스는 별도예요.
아이스박스 별도. <laughs>
뭐가 또 내 말.
아주, 뭐, 며느리야, 딸이야?
오백 달도 세 마리 더 줬잖아.
수기로의 딸이야? 여기도 수기로네. 이게 누구야? 딸이야? 딸? 엄마고? 몇째 딸이야?
응, 사장 딸이에요, 사장 딸.
그냥 몇째 딸이냐고?
딸이 하나요.
외동이야?
아니요, 아, 위로 오빠 둘 있지요.
아, 아, 따님이구나.
방송하러 오신 거예요.
나는 방송 중이야.
많이 홍보 좀 해주세요.
수기로! 수기로의 모든 회입니다. 야, 만 원부터.
한꺼번에 못 드시면 반은 냉동실 넣고 드세요.
간재미 삼 킬로그램 이만 원. 꽃게장, 돌게장. 이게, 이게 돌게장인가?
네, 돌게, 꽃게.
만 오천 원입니다.
지금 나온 모둠에 다 만 원씩이에요.
전어 참조기가 만 원 세트. 만 원짜리. 오늘은 꽃게가 주인공입니다. 여기도 꽃게. 소라 일 킬로그램 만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사장님.
이 점 팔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삼 킬로그램 오백. 이야, 꽃게. 남강호의 꽃게. 이게 일 킬로그램에 만 원, 만 오천 원?
네, 키로에 만 원, 만 오천 원.
꽃게 철이 시작됐습니다. 어제부터 호남호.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제부터죠?
예.
어, 요즘 어때요? 지금 시작이니까,
요거 만 원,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어, 살이 많이 붙었어요. 이제 붙기 시작하나?
예, 살이 좋아요.
호남호입니다. 호남호. 어제부터 금어기가 풀려가지고 지금 계속 앞으로 몇, 언제까지, 내, 내년 봄까지죠? 꽃게가 올라옵니다.
꽃게 사요, 언니야. 이거 사 킬로그램 이만 원.
사 킬로그램 이만 원짜리. 오늘 많이 파시고, 여긴 삼치 일 킬로그램에 만 원짜리. 물렁게 만수호 만 원입니다. 일 킬로그램에 사 킬로그램에 이만 원. 만수호. 이거 뭐, 왜, 왜? 물렁해?
예. 사 킬로에 이만 원.
사 킬로그램에 이만 원.
이건 지점거리 대점거리.
얘네들은 이만, 만 원, 만 오천 원? 꽃게가 한참 금어기가 드디어 풀려가지고 꽃게도 잡히고, 어, 잡어들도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몽땅.
들어가시고 칼치 맛있어요.
얘는 갈치가 아니라 그거 아니야, 그저 뭐라 그래, 그거. 이름을.
응?
갈치 새끼예요?
새끼 갈치 애기.
아.
칼, 칼치 베이비.
<laughs> 갈치 베이비 일 킬로그램에 만 원, 몽땅 만 오천 원.
응. 요거 요거 만 원에 가져.
너무 잘지 않아요?
감자도 뭐 더 맛있어, 그지?
뼈까지 우려 먹어, 그냥? 뼈까지 씹어 먹어? 몽땅. 안녕하세요. 계룡 애들 꽃게 많이 잡아오셨네.
네.
어제, 어제부터 잡았죠?
네, 어제부터.
이제 막 시작이니까, 그지?
이제 시작이에요. 어제 양 만 원씩 엄청 팔았어요.
엄청 팔았어요?
네.
단단하네. 꽉 찼네.
아주 야물어요.
마, 계룡어입니다. 계룡어. 그죠? 그게 만 원, 만 오천 원짜리야?
이만 원짜리. 요거 만 원.
이만 원, 만 원.
만 원.
국산 꽃게. 얘는 뒤, 뒤집어져 있어. 사 킬로그램 이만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에. 역시 대명항은 직접 잡아와서 판매를 하니.
네, 고맙습니다.
대송어 꽃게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어서 오세요. 이거 이만 원, 만 오천 원, 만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요거 이만 원씩. 몇 킬로 놔드릴까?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일 킬로그램 이만 원. 요건 만 오천 원.
국내산 꽃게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야, 언니, 그냥 삼만 원만 더 시원하게.
이만 원짜리, 오천 원, 만 오천 원. 꽃게 천지입니다. 꽃게철 삼 킬로그램 이만 원, 무침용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아니, 얼음 자루에다 얼음 같이 여기.
꽃게 만 오천 원.
네네네.
안하고 붕장어 일 킬로그램 삼만 원에 나와 있네요. 이 집은 날짜 스페셜에 있어서 꽃게 일 킬로그램에 만 원짜리, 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짜리.
살이 안 살까?
그 다음에 이거 어, 세 명이 먹으려면 한 마리랑 세 마리 쓰려면 아홉 마리.
누구 뭐야 또?
장모님이 사다 주게.
어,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사야 이 킬로그램.
네.
이 킬로그램 오백.
잘해주네.
<laughs> 등까지 올라가네.
여기 단골에.
어, 동광어 단골.
일단 나도 계산해. 그리고 나도 아니 따로 해.
아니요,
저건 따로.
와, 여기 서대가 엄청 크게 나왔네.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짜리 서대. 여기 뭐가 있었어요? 다 팔렸어? 들어와요? 몇 시에? 두 시? 어, 그렇다고 합니다. 신양호 꽃게가 한 시 반에 입파를 합니다. 빨리 오세요. <laughs> 키로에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만 오천 원까지? 오케이.